내가 뭐라 그랬어요? 무해지보험은 해약 환급금이 있는 보험보다는 절대적으로 계약자한테 이롭습니다. 왜? 가족 일배책 빼고는 똑같은 보장에 보험료가 30% 쌉니다. 그래서 해약 환급금이 있는 게 예를 들어 10만 원이면 해약 환급금이 없는 무해지는 7만 원밖에 안 한단 말이야. 그래서 보험 가입을 하고 중간에 해약을 하지 않는다. 그러면 절대적으로 계약자한테 유리한 게 무해지보험이야. 근데 여기서 결정적인 단점이 뭐가 있다 그랬어? 설계사들한테는 이거는 죽음입니다. 그냥 늪이야, 늪. 왜? 30%가 수당이 깎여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? 이 무해지를 하다 보니까 보험료가 싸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가 진단비를 이빠이 때려 넣는 겁니다. 진단비를 2배, 3배를 때려 넣어요. 어떤 새끼들인 줄 알죠? 진단비 2천, 3천 넣어야 될 거를 7천, 1억씩 다 때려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질병수술비, 상해수술비 이런 것도 없고. 왜? 실비에서 되는데 그걸 왜 넣냐는 거야. 그걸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질병수술비, 상해수술비 넣어야 보험료 얼마 안 돼. 진단비로 갖다 다 때려 넣는 거예요. 그 개쓰레기 새끼들이. 그래서 다 때려 넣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보험료 12만원, 13만원 나와. 해약환급금이 있는 것보다 보험료가 더 나와. 그러면은 그 보험료를 본 순간 계약자는 황당하잖아. 이걸 어떻게 판다? 30년 난 무해지로 10년을 또 고무줄처럼 찍 늘리는 거야. 그러니까 30%가 떨어지면서 보험료가 9만원대로 나와. 그러면서 이거를 팔아 처먹는 새끼들이 그 새끼들이에요. 내 방송 보는 사람들 중에 증권 다 까봐. 까서 30년 난 무해지잖아. 다 해약해. 지금 무해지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가입해봤자 1년, 2년밖에 안 됐어. 그거 다 해약하세요. 왜? 이빠이 2년 동안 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내야 될 게 28년을 내야 되는 거야. 28년. 30년 납 유지율이 몇 프로냐? 5%밖에 안 됩니다. 100개 중에 95개는 다 깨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 피똥 싸는 거예요. 왜? 해약 환급금이 단 10원도 안 나온단 말이야. 30년 납 무해지를 해놓고 남편이 사업망해서 25년째 만약에 해약을 했다. 해약을 한다라는 건 돈이 필요해서 해약한 게 아니야. 더 못 내니까 해약을 한 거야. 10원 한 장 안 나오는 거예요. 초특급님, 그러면 유니버설 기능을 활용을 해서 대체납입을 하면 되지 않습니까? 무슨 대체납입이야? 해약 환급금이 제로인데. 대체납입을 1원도 못합니다. 여기서. 알겠어요? 그 다음에 기본계약 100만원으로 들어가서 1억 들어가야 보험료 몇천 원 더 비싸지 않은데 100만원 딱 놓고 나서 우리 거는 똑같은데 보험료가 쌉니다 라고 해서 기본계약 상해사망 후유장애 100만원 들어가 있는 거 있어. 그거 다 해약하세요. 알겠어요? 그게 인간이 할 짓입니까? 담보를 똑같이 내면 30%가 싸니까 수당도 떨어지니까 담보 2배 3배 이빠이 넣어가지고 더 비싸게 하다 보니까 고객이 하고 놀래니까 납입기간을 30년으로 찍 늘려가지고 더 싸게 보이는 것처럼 하나. 너무 열받는 거야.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한다? 납입 면제 조항이 있습니다. 암, 뇌졸중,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, 뭐 뇌혈관 허혈성까지 50% 또는 80% 이상 후유장애, 심지어 유사암에 걸려도 납입 면제가 되기 때문에 고객님 얘는 무조건 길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해놓고 암 진단비 7천씩 때려넣는 그런 쓰레기 새끼들 만나잖아요. 여러분 인생 파탄 나는 거야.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